남성 아이돌 그룹 슈퍼주니어의 유닛 디앤디의 뉴질랜드 콘서트의 구인글이 논란에 휩싸였습니다. 지난 오일 뉴질랜드의 교민들이 사용하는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슈퍼주니어 뉴질랜드 통역 스태프 구인글이 올라왔습니다. 슈퍼주니어 디앤디는 시월 십구일 뉴질랜드 콘서트가 예정되어 있으며 뉴질랜드 공연을 위하여 통역가를 구하고 있다는 해당 구인글에는 무대 통역자 한 명과 백스테이지 통역자 다섯 명을 모집한다고 적혀 있습니다. 구인글에서 무대 통역자의 경우 오후 삼 시부터 오후 십 시까지 깔끔하고 자신 있는 사람을 구하고 있다 밝히며 시급은 협의라고 명시되어 있다. 문제가 된 백스테이지의 경우는 경우 최대 다섯 명의 통역가를 구하며 오전 구 시부터 오후 오 시까지 총 여덟 시간의 근무시간을 명시하였지만 시급은 무급 및 봉사로 명시되어 있으며 점심 식사 제공 및 콘서트 관람 가능이 적혀 있습니다. 또한 해당 구인글에는 대학생분들 이력서에 쓸 경력 필요하시면 좋은 기회입니다 라며 선심 쓴다는 듯이 적혀 있습니다. 현재 해당 글은 커뮤니티에서 삭제되면서 더 이상 글을 다시 읽을 수 없는 상황입니다. 수많은 누리꾼들은 해당 글에 대하여 비판에 나서고 있습니다. 이들은 하루짜리 봉사가 경력 인정이 되냐? 뉴질랜드 사는 사람이 지원할 것 같은데 뉴질랜드에서 이런 게 경력엔 도움 안 될 것, 어려운 사람 돕는 행사도 아니고 국가적 행사도 아니고 사기업의 이익을 위한 행사의 봉사라니 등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 이와 관련해 소속사 측은 아직 별다른 해명을 내놓고 있지 않은 상황입니다. 팬심을 이용한 연예인들의 열정페이는 과거에도 수차례 있었습니다. 김태리는 자신의 팬들에게 직접 재능 기부를 요구해 화제를 모은 적 있습니다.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김태리는 많은 나라의 팬분들이 계신데 모두에게 자국의 언어 자막을 드릴 수 있는 방법 없을까 고민했다. 고민하던 중 떠오른 아이디어가 팬분들 중에서 내가 하면 금방인데 생각하며 직접 번역해줄 팬분들이 계시지 않을까. 이런 아이디어가 떠올라 이 번역이 거긴가 프로젝트를 진행한다. 재능 기부로 이루어진다 라고 밝히며 해외 번역이 가능하며 영상 편집이 가능한 사람을 무료로 구한다고 밝혔다. 이후 해당 글이 논란에 휩싸이자 김태리는 해당 글을 삭제했다. 김태리는 사과문을 게시하며 저와 팬분들이 함께 무엇인가 완성해 본다면 의미 있지 않을까 생각했다. 가장 중요한 문제에 있어 조심성 있게 다가갔어야 했는데 제 생각이 부족했다. 저를 사랑해주시는 분들께 재능 기부 형식으로 다가갔으면 안 됐다. 분명한 잘못이며 나 스스로 인지하지 못한 것에 깊이 반성하고 있다며 사과의 말을 건네기도 했다. 연예인들을 사랑하는 팬심을 이용하는 열정페이 이제는 사라져야 하지 않을까?